Hey, what's up guys? 안녕하세요, 핏블리 문석기입니다. 하루하루 바쁜 직장인들에게는 닭가슴살, 고구마와 같은 도시락을 챙기는 것도 쉽지 않으실 겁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이어트 할 때 한 끼 뚝딱 먹을 수 있는 스타벅스 다이어트 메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한국 스타벅스는 서울에만 육백 개 점포가 넘고 국내 총 매장 수는 약 천팔백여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. 다이어트 도시락 챙기는 걸 깜빡했을 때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스타벅스 베스트 제품 세 가지와 이것만큼은 먹지 말았으면 하는 worst 세 가지를 영양학적으로 알려드릴게요. 심지어 스타벅스 메뉴로 탄단지 조합을 맞추는 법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스타벅스 베스트 메뉴 삼 위는 바로 바베큐 치킨 치즈 치아바타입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맛있는데 탄단지 조합이 좋다는 겁니다. 바베큐 치킨 치즈 치아바타는 한 개에 삼백이십 칼로리, 탄수화물 사십삼 그램, 당류 오 그램, 단백질 십구 그램, 지방 팔 그램, 포화지방 사 점 이 그램으로 단백질도 이십 그램가량 들어있는데 포화지방과 당류도 크게 높지 않아서 여러분이 다이어트를 할 때 맘 편히 한 끼로 끓여서 드시기 좋은 제품입니다. 빵인데 다이어트 중 먹어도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건데 빵도 버터가 들어가 있지 않은 곡물빵은 오히려 좋은 복합탄수화물 영양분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치아바타는 버터가 들어가지 않고 밀가루, 효모, 소금, 물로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빵을 좋아하신다면 다이어트 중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스타벅스 바베큐 치킨 치즈 치아바타는 탄단지 조합이 사 대 이 대 일 정도로 단백질이나 지방이 살짝 부족합니다. 따라서 열량이 부족하거나 추가적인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다면 오가닉 그릭 요거트를 추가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오가닉 그릭 요거트는 구십사 칼로리로 탄수화물 칠 점 구 그램, 단백질 오 점 일 그램, 지방 사 점 육 그램으로 바베큐 치킨 치즈 치아바타에서 부족한 영양소를 조금 더 채워주고 후식처럼 입가심도 할 수 있으니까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. 스타벅스 추천 메뉴 이 위는 햄 루꼴라 올리브 샌드위치입니다. 햄의 루꼴라 올리브 샌드위치는 한 개에 삼백칠십사 칼로리, 탄수화물 사십이 그램, 단백질 이십 그램, 지방 십사 그램, 포화지방 오 그램으로 단백질도 이십 그램가량 들어있는데 포화지방과 당류가 크게 높지 않아서 드셔도 좋은 제품입니다. 탄단지 조합이 사 대 이 대 일 점 오 정도로 마찬가지로 단백질과 지방을 살짝 추가해주면 좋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그릭 요거트를 활용하셔도 좋고, 다만 남성분들의 경우 사실 치킨 치즈 치아바타나 햄 루꼴라 올리브 샌드위치처럼 한 끼 사십 그램의 탄수화물이 조금 적습니다. 따라서 스타벅스 블루베리 베이글을 하나 추가해서 나에게 맞는 탄수화물량을 맞춰주는 방법이 좋습니다. 블루베리 베이글이 이백육십일 칼로리, 탄수화물 오십이 그램, 당류 칠 그램, 단백질 십 그램, 지방 이 그램이 들어가 있으니까 블루베리 베이글 반 개, 뭐 한 개, 뭐 아니면 한 개 반 등등 나에게 필요한 탄수화물량만큼 추가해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밖에서 탄수화물이 부족할 때마다 모든 카페에서 웬만하면 베이글을 팔기 때문에 저는 자주 활용하는 편입니다. 대망의 스타벅스 추천 메뉴 일 위는 치킨 클래식 샌드위치입니다. 치킨 클래식 샌드위치는 한 개에 사백십일 칼로리, 탄수화물 삼십육 그램, 단백질 이십사 그램, 지방 십구 그램으로 단백질이 이십사 그램가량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지방 함량이 다소 높아 보이지만 계란이 추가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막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탄단지 조합이 삼 점 오 대 이 점 오 대 이 정도로 탄수화물이 조금 부족한 편이라서 탄수화물을 추가해주는 방법이 좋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블루베리 베이글을 드시는 방법도 있고 스타벅스에서 나온 라이스 칩이 되게 또 성분이 괜찮더라고요. 라이스 칩은 백팔십사 칼로리, 탄수화물 사십삼 그램, 단백질 삼 그램, 지방 영 점 사 그램이 들어가 있으니까 나에게 필요한 탄수화물량만큼 라이스 칩을 양 조절해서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잼 칼로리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 되도록 잼은 빼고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자, 이번에는 맛은 있지만 예, 먹으면 무조건 살찌는 스타벅스 worst 메뉴입니다. 첫 번째 worst 메뉴 삼 위는 바로 슈크림 가득 바움쿠헨입니다. 먼저 바움쿠헨은 일 인분당 칼로리가 오백칠십삼 칼로리, 탄수화물 오십이 그램, 당이 삼십 그램, 단백질 팔 그램, 지방 삼십칠 그램, 포화지방이 십팔 그램입니다. 아, 이거 보기만 해도 살찌는 것 같죠? 이게 진짜 탄수화물의 대부분이 그냥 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프라이드 치킨 두 조각과 비교를 좀 해보면 프라이드 치킨 두 조각은 펫시크릿 어플 기준 칼로리 사백구십구 칼로리, 탄수화물 십칠 그램, 당 영 점 사 그램, 단백질 삼십팔 그램, 지방 이십구 그램, 포화지방 팔 그램입니다. 탄수화물과 당, 지방, 포화지방 모두 슈크림 가득 바움쿠헨이 더 높습니다. 심지어 치킨은 단백질이라도 있는데 케이크에는 단백질도 없기 때문에 계란을 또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. 근데 이게 비주얼 보면은 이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스타벅스 worst 메뉴 이 위는 바스크 치즈케이크입니다. 일 인분당 칼로리가 육백육십오 칼로리인데 성인 여성 기초대사량이 천삼백 칼로리 정도와 좀 비교를 해봤을 때 하루에 케이크를 두 개를 먹으면 기초대사량이 넘는 진짜 어마어마한 칼로리입니다. 탄수화물 칠십이 그램, 당류 사십육 그램, 단백질 십일 그램, 지방이 삼십칠 그램인데 포화지방이 이십칠 그램입니다. 진짜 영양성분 꼭 보고 드셔야 돼요. 떡볶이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떡볶이 일 인분에 들어가 있는 탄수화물은 육십 그램, 당류가 칠 그램입니다. 지방이 삼 점 오 그램 들어가 있는 점과 비교해보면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먹을 거면 그냥 떡볶이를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물론 저는 떡볶이보다 번트 치즈케이크를 먹을 것 같아요. 저는 디저트 바이기 때문에. 네, 아무튼 대망의 스타벅스 worst 메뉴 일 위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입니다. 일 인분당 칼로리 구백팔십오 칼로리, 탄수화물 백십사 그램, 당 육십팔 그램, 단백질 십삼 그램, 지방 오십삼 그램, 포화지방 삼십이 그램입니다. 어, 차원이 다르죠. 탄수화물 백십사 그램이 얼마나 많은 탄수화물이냐면 쌀밥 두 공기, 뭐 고구마 중형 세 개, 단호박 일 킬로그램 정도에 해당하는 진짜 엄청난 탄수화물 양입니다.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를 먹고 나면 쌀밥을 두 공기를 먹는 거나 고구마를 세 개를 먹거나 단호박 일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탄수화물을 그냥 그 케이크 하나로 다 먹게 되는 거예요. 하지만 포만감은 이 식품들을 먹는 것과 비교했을 때 진짜 오래가지 않습니다. 이번에는 곱창이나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
곱창 일 인분에 들어가 있는 지방이 십구 그램, 포화지방이 구 그램인 점과 비교해봤을 때 곱창 일 인분보다 블루베리 치즈케이크에 더 많이 지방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진짜 곱창 지방 덩어리잖아요. 근데 그것보다 지방이 더 케이크에 많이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. 진짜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를 먹을 거라면 진짜 오히려 곱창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밥을 볶아 먹거나 술을 먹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요. 한창 먹방할 때 제가 진짜 이거 먹어봤거든요. 이게 모양이 화분 같은 모양의 겉이 빵이 아니라 파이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버터에 이게 막 절여진 풍미랑 바스라지는 촉촉함, 아무튼 진짜 개맛있거든요. 저도 칼로리를 알고 난 후에는 다시는 먹고 있지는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스타벅스 메뉴 베스트 쓰리와 worst 세 가지를 좀 다뤄봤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요즘은 건강한 메뉴도 많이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만 골라서 드신다면 다이어트 식단을 뭐 가볍게 때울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금액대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는 게 좋겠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뭐 메모를 해놓거나 화면 캡처를 하고 종종 좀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만약 이상하게 운동을 잘하고 있는데 살이 안 빠지는 것 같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준 다른 영상들도 꼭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또 조금 더 체계적으로 식단 코칭을 받고 싶다면 힙서울 온라인 피티반을 시청해 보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Thank you guys.